여러분 안녕하세요. 호수영어의 수아쌤입니다. 야, 스텝 2도 벌써 절반 정도 온 것 같은데요. 온 것만큼 또 열심히 또 해봐야겠죠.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할 그림은 about이라는 그림입니다. 축하합니다, 여러분. 이제까지 공부했던 그림들 중에 제일 긴 그림이에요. A, B, O, U, T 제일 긴 그림이죠. 그죠? 5개나 되네요. 역시나 우리 쫄지 말고 화끈하게 한번 쉽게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쌤이 요새 유튜버를 시작했다고 막 주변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주변 분들이 계속 물어보세요. 뭐에 관한 유튜버야? 먹방이야? 나 보면 먹방 생각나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쌤은 이렇게 표현하죠. 호수영어라고 영어에 관한 유튜브야 라고 표현을 하곤 합니다. 갑자기 유튜브 얘기를 왜 하는지는 역시나 우리 about의 세 가지 용법을 통해서 공부하고 그림을 통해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about은 첫 번째, 뭐뭐에 관하여 라고 표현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뭔가 걱정을 나타낼 때 about을 사용하기도 하거든요. 그리고 세 번째, 대략, 약이라는 의미로 about이 사용이 됩니다. 야, 걱정, 약, 뭐 또 번거롭죠, 그죠? 이 번거로움이 about의 그림 하나로 편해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앞선 강의를 들은 친구들이라면 잘 알 겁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죠. About의 그림은요, 어떤 한 중심으로 뭔가가 흩뿌려져 있는, 막연하게 흩뿌려져 있는 그림입니다. 막연하죠? 근데 막연할 수밖에 없는 게 about이 원래 막연함을 조금 나타내는 그림을 가지고 있거든요. 정확한 그림은 우리가 이따 진짜 영어 그림을 보면서 한번 판단해 보기로 하고, 첫 번째 용도부터 보도록 하죠. 첫 번째 용도는 뭐뭐에 관하여 라고 쓰인다라는 겁니다. 선생님은 취미가 하나 있습니다. 볼링이 취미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은 볼링에 관하여 이야기한다 라는 글을 쓸 수 있습니다. About을 이용해서 말이죠. 영어식으로 쓰면 선생님은 이야기한다, about 볼링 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. 이건 어떤 표현이냐면 볼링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흩뿌려져 있는 정보들이 있겠죠. 예를 들면 볼링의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요. 볼링 공에 대한 이야기, 장비에 대한 이야기, 역사에 대한 이야기 등등등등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
또 이렇게도 한번 볼까요? 나는 그녀에 관해 이야기한다 라고 하면 나는 이야기한다, 그녀에 관해인데요. 여기서 역시 about 그녀라는 표현을 쓰고 이 표현을 쓸 때 그녀라는 사람의 뭐 학벌, 나이, 외모, 혹은 뭐 성격, 취미 등등등등에 대해서 아주 흩뿌려진 정보들을 막연하게 다 이야기할 때 about을 사용한다라는 겁니다. 아, about이 왜 흩뿌려진 그림인지 잘 알겠나요? 그렇다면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 About은 걱정을 나타낼 때 많이 써요. 예를 들어 나는 이번 시험에 대해 걱정한다 라고 할 때 나는 걱정한다 about 이번 시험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왜 걱정이라는 말에 about이 참 잘 어울려서 붙게 되는 걸까요? 이건 우리가 걱정이라는 어떤 동작 혹은 생각을 고민해보면 되는데요. 걱정이라고 하면 이것도 고민했다가 저것도 고민했다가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는 걸 이야기하죠. 말 그대로 나는 걱정한다 about 시험이라는 건 시험 일정도 걱정이야, 시험 범위도 걱정이야, 뭘 공부해야 될지도 모르겠어, 막 오만 걱정들을 다 하잖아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이 about이라는 녀석이 걱정이라는 키워드하고 굉장히 궁합이 잘 맞게 잘 어우러지는 단어라는 겁니다. 그렇다면 세 번째, 대략이라는 그림은 왜 about에서 등장하는 걸까요? 이건 그림을 통해 한번 보도록 하죠. 갑시다. 자, 선생님이 일주일이라는 동그라미를 쳐놨어요. 왜 그러냐면 나는 대략 일주일간 영어 공부를 했다. 나는 대략 일주일간 시험 공부를 했다. 이런 식으로 쓰일 때 나는 공부했다. 영어를 about 일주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여기서 왜 about이 쓰이는고 하니 바로 이 일주일을 중심으로 대략적으로 막연하게 이렇게 퍼져나가 있는 기간들, 즉 about 일주일이라는 건 정확한 일주일의 범위가 아니라 앞뒤로 조금씩 퍼져 있는 그림이라는 거죠. 일주일 대략이라는 건 6일이 될 수도 있고 혹은 8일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
이렇게 about의 세 가지 그림을 살펴봤는데요. 사실은 대략이라는 그림을 통해서 우리는 굉장히 많은 응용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표현 한번 볼까요? 우리 대략 7월쯤 만나자 라는 표현을 보자고요. 이렇다면 우리 만나자 대략 7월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. 7월을 중심으로 앞뒤 전후로 해서 시간이 마치 이렇게 흩뿌려져 있는 것처럼, 즉 6월 말이 될 수도 있고요. 8월 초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 보통 우리 호수 영어의 이 스텝 2 강의는 세 가지의 용도와 KICK이 하나 있는데요. 오늘은 슬프게도 이 KICK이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우리가 레벨 1의 스텝 2 치고는 이 KICK이 너무 난이도가 조금 높아요. 선생님이 이 난이도 높은 부분들은 우리가 앞으로 조금 조금씩 쌓아가서 조금 더 여러분들의 영어의 덩어리가 커졌을 때 더 쉽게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요. 오늘은 아쉽지만 요 세 가지로 마무리를 짓고 머리를 좀 식혀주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합시다. About에 관한 오늘 수업이 잘 이해가 됐다면 역시 우리가 늘 하고 있는 10개의 그림들에서 about이라는 그림을 찾아 표시를 해줄 텐데요. 한번 보죠. About 여기 있네요. 자, 이 about에는요, 우리가 자, 하나의 중점을 두고 흩뿌려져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약간 햇빛 모양, 태양 모양처럼 그려져 보도록 합시다. 자, about의 그림, 뭔가를 중심으로 흩뿌려져 있다, 대략적으로 흩뿌려져 있다 라는 거 꼭 기억해 줍시다. 10개의 그림을 통해서 한 번 더 about과 친해지는 기회를 매일 갖길 바래요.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까지 역시나 한꺼번에 숙제를 하려고 하면 영어 실력이 더디게 늘거든요. 매일매일 꼬박꼬박. Easy and everyday. Bye bye!